고속도로를 지날 때 꼭 들리는 곳이 있죠. 휴게소인데요. 부산 방향에 있는 칠곡 휴게소에는 방문객과 지역민들을 위한 작은 도서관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이수연 리포터 다녀왔다고요?
네, 저는 지난주 아이사랑 도서관 이 호점이 문을 연 부산 방향 칠곡 휴게소에 다녀왔습니다. 일 호점이 지난 사월에 문을 열고 두 달 만에 이 호점을 열게 됐는데요. 이 아이사랑 도서관은요, 우리가 흔히 아는 도서관의 모습과는 조금 다릅니다.
어.
읽던 책을 빌려서 자동차 안에서 읽어도 되고요. 대여 기간을 정해놓지 않아서 정해진 기간 내에 반납해야 한다는 그 부담감도 좀 덜하다고 합니다. 이 호점을 방문한 첫 손님은 귀여운 유치원 친구들이었는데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선생님이 책 읽어줄게요. 누가 나왔어요?
고양이.
고양이일까? 뭔지 한번 진짜 보자 우리. 도토리가 주렁주렁 와삭와삭 오독오독 다람쥐. 무슨 소릴까?
먹는 소리.
맞아, 밥 먹는 소리래. 다람쥐 식사 끝. 얘들아, 우리 보드게임 할까? 책 읽을까?
보드게임. 자, 길 만들어 보자. 어, 여기. 어디부터 가요? 여기. 우와, 왔다.
저는 유치원 교사 김영애라고 하고요. 지구 관련된 거, 그리고 많은 아이들이 관심이 있어하는 공룡 관련된 거, 주제에 맞춰서 유치원엔 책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와 비슷하게 조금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책의 종류가 다양성이 풍부해서 좋은 것 같아요. 또 아이들이 도서관에는 책만 보는 곳인지 아는데 여기는 보드게임이 있으니까 조금 더 정숙하지 않고 아이들이 좀 편안하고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여행을 하다 보면 요즘에는 많이 스마트폰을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휴게소에 부모님이 왔을 때도 휴대폰을 보면서 이제 식사를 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이곳에는 조금 더 책이랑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미에서 온 권영선입니다. 지금 딸 하나 있어요. 무료로 또 빌릴 수 있으니까 반납 기간도 없고 하니까 여행하다가 뭐 휴게소 잠깐 들렸을 때 잠깐 쉬어갈 때 책도 읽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에게 책 읽는 모습도 뭐 부모로서 또 보여주고 그러면 아이도 책 읽는 것에 또 관심을 가질 수가 있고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대여 기간이 무제한이면 반납을 잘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서적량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보통의 도서관은 책이 기간 내에 돌아오지만 아이사랑 도서관은 이를 장담하기엔 좀 힘듭니다.
네.
그래서 지역 문고와 칠곡군 교육청이 부족한 책을 기부해 보충하기로 했다는데요. 직접 지역 문고인 새마을문고 관계자 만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새마을문고 칠곡군지부 회장 김명신입니다. 저희는 책을 팔거나 하는 서점은 아니고 마을에서 주민들이 정말 편하게 가까이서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봉사를 하는 곳이고 칠곡군 관내에 열여섯 개 운영 중입니다.
처음에 상향휴게소 소장님께서 오셔서 도서관을 만들려고 하는데 도로공사에서 책을 어떻게 구하면 될지 저한테 자문을 얻으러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열여섯 개 도서관을 운영 중이고 이백 명 정도의 회원들이 봉사를 하고 계시니 저희가 책을 구해서 드리겠다 해서 영유아 도서부터 같이 읽고 싶은 어머니들도 계실 것 같아서 성인들 것까지 골고루 이천오백여 권 지금 기증을 했었습니다. 앞으로도 회원들이 도서관이 운영되는 데 대해서 너무 기뻐서 책을 충분히 기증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셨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책 정리도 하면서 정기적으로 비어있는 책들을 좀 기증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 휴게소에 책을 얼마나 읽으실까 했는데 막상 도서관이 생기고 와서 책 정리를 하려고 와보니 책을 읽고 어질러 놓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되게 반가웠고, 그 책을 읽는다는 게 오랜 시간 꾸준히 앉아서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잠시 펴본 한 구절이라도 아이한테는 성장에 엄청 중요한 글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삶의 원동력 아니면 어떤 희망 이런 것들이 되어서 성장기라든지 나중에라도 요즘 힘든 분들한테 어떤 힘이 될 수 있는 것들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많이 많이 방문해 주시고 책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럼 여기는 어린이 책만 있나요?
아, 그건 아닙니다. 성인을 위한 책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휴게소에 도서관이 있으면 시민들이 더 책을 자주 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통계청의 이천이십삼 년 사회조사 보고서를 보면요. 열세 살 이상 국민의 연간 독서율이 십 년 사이 육십이 점 사 퍼센트에서 사십팔 점 오 퍼센트로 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오,
스마트폰이 보급된 이후 전체 연령대에서 책을 읽지 않는 사람들이 늘어난 건데요.
그렇군요.
무엇보다 책을 가까이에서 자주 접하는 경험이 중요할 것 같은데 아이사랑 도서관도 비슷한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한국도로공사 대구경북본부 한바다 과장의 목소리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시죠.
저희가 이번에 만든 아이사랑 도서관은 대여기간을 정하지 않고 책을 빌려주는 최초의 도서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 위치하는 특성상 책의 신속한 반납이 어렵다고 판단되어 반납 기간을 따로 두지 않는 도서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의 예외 없는 고민, 바로 요즘 아이들이 하루 종일 눈을 떼지 못하는 스마트폰 사용일 텐데요. 이로 인해서 갈수록 책과 멀어지는 우리 아이들에게 여행 중에 자연스럽게 책과 가까워지는 시간을 제공하고자 도서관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칠곡 휴게소를 방문한 고객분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요. 책을 빌릴 수 있으면 물론 교환도 가능합니다. 더 이상 필요 없는 책이 있다면 가지고 오셔서 바꿔 가실 수도 있고요. 물론 기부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습니다. 그리고 일 호점에 이어서 이 호점이 개관되면서 서울 가실 때 일 호점에서 책을 빌리고 대구 내려오실 때 이 호점에서 책을 반납할 수 있게 돼서 이용 편의가 더더욱 향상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시민들께서 저희 아이사랑 도서관을 이용하시면서 무엇보다 엄마, 아빠와 아이가 행복한 고속도로 휴게소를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은 책과 함께 상상의 날개를 펴고 엄마, 아빠는 그런 아이를 바라보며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공간을 선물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고객 여러분께서는 아이사랑 도서관 등이 마련되어 있는 칠곡 휴게소에 들르셔서 아이들과 소중한 시간도 나누시고요. 책을 부담 없이 빌려가셔서 차 안에서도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시는 좋은 기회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
고속도로 이용 시 칠곡휴게소에 들리신다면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을 위한 책도 있으니까요. 아이사랑 도서관에 방문해 책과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이수연 리포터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